아, 대장님이 그 같이 가자고 그 톡을 또 보내셨는데 저는 그걸 못 보고 요 다리 밑으로 왔습니다. 왔는데 아, 이거 오늘 사발이는 사단 났네. 뭐 안, 안 나고 계시나? 안 그러면 술도 가셨나? <clears throat> 아, 조졌는데, 예. 안 보이는데 장엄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아, 예, 저, 일산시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 아, 예. 안 오시는 모양입니다. 그, 이쪽으로 오시면 될 건데, 왜 안 오시지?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clears throat> 같이 가자고 그 카톡을 또 보내셨네. 아, 이쪽으로 들어오지 않으실 건데 오늘 파도가 너울이 좀 있어서 그 지각하셨나? 한번 일단 다시 대장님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로 쪽은 오늘 그 심해서 수로 쪽으로는 안 들어오실 겁니다. 안 들어오실 거고 바깥쪽으로 나오실 건데 나오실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안 오시지? 오늘 삼십 분에 도착하셨어도 지금 그 그거 하실 타임인데 한번 일단 제가 저 수로 바깥쪽으로 해서 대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기다리라고 일단 그 톡을 보내셨네. 제가 그걸 못 봐서 일단 나왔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가 파도 사납네. 여기만 해도 바깥쪽인데도 이 파도가 절대 아닙니다. 음. 제가 아까 여기 바깥쪽으로 왔지 싶은데 여기서도 바깥쪽으로 왔지 싶습니다. 그래서 파도가 사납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보십시오. 와, 장난이 아닙니다. 음. 빨리 건너갑시다. 회장님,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해롭어. <clears throat> 우리 대장님이 지각인가, 대장님? 왜 안 오시지? 분명히 들어오시면 될 건데. <clears throat> 아, 담배 좀 끊어야 되는데. 기관지가 진짜 안 좋습니다. 목하고. 아, 아, 바다 장관입니다. 아, 바위가 물을 막 타고 있습니다. 회장님 오늘 무슨 일 있나? 왜 안 오시지? 꿈에서 안 들어오시나?
노을이 조금 가져가고 그러시거든요. 일곱 시인데, 아, 이 런팅 하실 때가 됐는데 왜 안 되시나? 이제 조금 땀이 나네. <coughs> 팔 근육도 뭐 오늘 물이 무겁, 무거운가 내 몸이 무거운가 좀 무겁습니다. 물이 무거운가? 이게 뭐지? 뭐고 쓰레기가 이마이 많노? 안 때문인가? 아, 저 대장님 보이네. 예. 저 오시네. <laughs> 출항하셨네. 오늘 지각하셨네. 여섯 시 오십 분, 이십 분, 그, 지각하셨네. 와, 정말 장관입니다. 바다가, 그, 파도가 물을 막 토합니다. 장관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러십니다. 코가 터졌습니다.
강암 그 다리 넘으면 괜찮던데, 예.
그 V를 기준으로 해서 그
부위에. 아, 빨간 거예. 내한테, 내 기준 열두 시 방향. 예, 알겠습니다. 어, 패들이 좀 이상한데. 아, 이제 됐네. <clears throat> 사장님, 체조도 못 하셨겠네, 예.
하고 왔어.
아, 예.
해야지.
예?
오분 이야기할 때
예. 바지 오는데, 예. 두 시 방향 바지. 사장님, 지금 일곱 시 이 분이거든요. 일곱 시 반까지 계속 직진해 가면 가볼까, 예. <laughs> 예? 그럼 빡실란가, 예. 뭔 바다는 저 한 번도 안 나와봤답니까? 전에 저 옛날에 저 가다가 자빠져가 대장님 끌고 들어왔다입니까? 생각 안 납니까? 일호일호님이 돌아가자 캐가. 그때 바로 옆으로 바지선이 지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바지선 저 댕기는 저쪽 정도까지 내가 나가지 싶어요. 그때
이거는 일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조선은 지금 일 많습니다. 아, 재밌는데, 예. 집갈도 죽이는데, 예. 와, 진짜 이쁘네, 예. 이 바다가 낫네.
원래
예. 이 자,
바다가
예.
일 점 오 미터
오늘 일 점 오 아닙니까?
영 점 오
영 점 오입니까?
일 점 오 오 미터 올라가면은 이 미터 이십 미터 최고 파도가 있고 이 파도가 있고
예. 예. 아.
최고의 공간중에 일 점 오 미터 정도
우리가 대장이, 그, 저, 해수욕장 입구 있잖아요. 거기서 이쪽으로 지금 계속 동쪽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십팔 킬로미터 이상 나가면 불법이지. 그 십팔 킬로미터 아닙니까? 근데 저 수평선까지 가도 십팔 킬로미터는 안 될걸요. 맞지? 예. 근데 우리가 저까지 가도 불법은 아니다 아닙니까? 예? 아, 신고하면.
어디 그렇게
예?
그렇게
저거야.
저 모양 희한하게 생겼네.
좀 이상하네. 군함, 그, 저거, 같이 생겼네. 예. 그, 비싼 배 있잖아, 예. 미사일 쏘는 거. 와, 오늘 먼 바다 나가보네. 저희 배 부품입니다. 그죠? 배 몸체 중에 특정 부분입니다. 와, 멋집니다. 이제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쁘네.
저게 설계대로 맞춰갖고 잘라가 붙이가 칠해가 안에 내장 다 해가 가는 거기 때문에 저 겁나 비쌀 겁니다. 저 두, 두 토막도 그지? 아, 조립해가 합니까? 아, 맞죠? 근데 제 대장님 이거 거제에서 오는 겁니까? 아니죠? 저 밑에 공장에서 오는 거죠? 슬도 넘어. 예? 맞죠? 거제에서 이까지 올리가 있나? 와, 죽이는데. <laughs> 와, 예.
저 밑에 봐봐.
저걸 근데 왜 자체 동력을 안 쓰죠? 동, 자체 동력을 쓰면 더 손해인가? 바지에 동력을 붙여서 싣고 다녀도 되, 되잖아요. 근데 경제적으로 더 손, 손해인가?
이
그냥 트레일러입니까?
시간 바닥에 대박 차고 이칠밖에 평균 같은 것도 오만 원 나온다니까.
아, 거리는 한 이 정도에서 유지하는 게 맞습니까?
어,
큰 배 지나갈 때는. 더 땡겨도 안 되죠?
월수는 안 되지.
그렇죠.
저배실은 미리 시객 생각하고 있잖아.
<laughs> 저 가까이 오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laughs>
해양경찰국도 우리를 보고 있거든.
와, 대장님, 저 열한 시 방향이 저 겁나 비싼 배입니다. 그, 그 군함입니다, 군함.
너도 카드 나오냐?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저거 비싼 배입니다, 저거. 열한 시 방향에.
군함입니다, 군함. 미사일 쏘는 그런 군함입니다.
한국 나왔나?
예?
한국 나왔나?
대장님이 아까 저 배가 뭐지 했을 때 그 배 아닙니까?
어, 생기기 군함을 다 생긴다, 그죠?
예, 딱 각져가지고, 저 옆에가 꽉, 이래, 꽉 차가지고 저기 비싼 겁니다.
이거,
저런, 저런 배가 비싸다 하더라고요. 예. <laughs> 아, 대장님 왜 그러십니까? <laughs> 어디다 쓰게요, 저거는 사서. <laughs> 미사일 쏘러 다닐 겁니까?
뭐, 바로잖아. 한 시간에서
<laughs> 우리는 대장님 배 사도 카약 실을 수 있는 배 사야 된다 아닙니까? 쫓겨난 거 사면 답이 없다 아닙니까? 뭐 낚시할 때 빨리 더 쓰겠습니까? 예?
아, 자,
예. 와, 멋지다. 우후. <laughs>
난다고 치는
일찍 나오면 마음에 여유가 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옛날에
예.
강박가 어디 있나? 힘들어 와가 무슨 여유고
아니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커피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유튜브도 보고 카톡도 보고 내가 그거, 그거 하다 마음이 편하다 아닙니까? 근데 뭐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다섯 시에 연락 보면 바쁜데, 예. 배, 배 싣고 묵고 챙기고 물 싣고 저 그, 그 다른 거 싣고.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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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근데 그 생각도 해봤는데요. 배를 실어 놓으니까 자꾸 하부에 그거 내려앉던데.
이 말고 잘 그냥 내 지갑 조금만 잘
그래 놓습니다. 그래 해도 대장 들어갑니다. 자체 하중 때문에.
예?
항상 줄 풀어 놓거든요.
어,
근데 그래도 하중 때문에 내려앉습니다. 그래가 창고에 여놓으니까 괜찮고 또다시 복구되고요.
아, 참 이거
창고에 여놓으니까 복구가 됩니다. 지난주에 한 일주일 실어놨거든요. <laughs> 그 푹, 양쪽에 푹 들어갔던데 어제 하루인가 한 이틀 그 차고에 여놨거든요. 그래 복구가 됩니다. 복구가.
와, 장관인데, 예. 아, 오늘 내 겁나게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먼 바다로 나가고 있습니다.
요새
아닙니다. 바지선 있는 데서 돌아갔다 아닙니까?
참 나보나.
예. 오늘 억수로 그거 한 날인데, 의미 있는 날인데, 예. 전에 바지선 있는 데서 자빠져가 일호일호님이 나가, 돌아가자 그래갖고, 파도도 좀 심하고 그래가 돌아왔다 아닙니까? 그때는 일 년차 때인가? 한, 그때 한 몇 번 안 탔을 때입니다. 한 열 번 탔을 때인가?
와, 너 너무
노을 억수로 이쁘게 옵니다. 그래가지고, 구부러져 가지고, 일어섰는데 또 바로 구부러졌다 아닙니까? 그 대장님이 내보고, 야, 이 파도가 있으니까 턴이 안 되네 그랬다 아닙니까? 생각 안 했, 생각 안 나십니까? 내보고 파도 있을 때 턴이 안 된다고 <laughs> 그때 걱정을. <laughs>
진짜
예? 안, 안 들립니다.
아, 우리 개인에 같다고.
아, 맞아요. 그 대장님이 끌고 갔다 아닙니까, 네. 나는 완전 인사불성대가. <laughs> 그래, 내가 그때 어린 마음에, 예, 와, 이 먼 바다는 위험하구나.
개인 한 마리 갖고
<laughs> 그때만 해도 진짜, 와, 정신없던데. 진짜 정신없던데.
그때는 안 즐겼나?
예?
그때는 즐기는 마음이 없던가?
그때, 예. 대장님 생사가 달린 문제인데 무슨 뭘 즐깁니까? <laughs> 아니, 그래서, 일어나니까 구부러져 보고, 일어나니까 구부러져 보고 그러니까네. 멘탈이 깨져 보던데, 예. 이게 구부러져도 싹 일나가 계속 가고 이러면, 그게 이제 레전드. 뭘 나는데요? <laughs> 일라이가 구부러져 보고, 뭐, 일라이 구부러져 보고, 뭐. 그게 물 잡기가 그만 중요하다니까요. 그냥 물을 살살 눌리니까 안 넘어간다 아닙니까, 배가. 진짜 카약은 위대합니다. 이 배가 이래나 이 바닷가에 나오다니.
어, 너무나 처음이구나.
처음입니다, 오늘. 내 이마에 나온 적, 태어나가 이래 나온 적 한 번도 없다니까, 예. <laughs>
바다 수영 동호회 하는 애들 와가 있지.
예? 예?
바다 수영 애들 와가 있지.
어디, 우리 울산지, 일산지예요.
어, 원치도,
아, 그래, 예. 왜 일산지에서 하지? 저 정자에서 하는데.
뭔데? 혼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너무 좀 안 쓰겠나.
아, 그래서 그런가.
안전하기는
몇 명이나 되던가, 예.
네 나오지.
아.
사인, 사인 생활, 사인, 사인.
그, 민성 앞에 갈 겁니다. 민성 앞에 갔다가 돌아갈 겁니다.